내가 어리석은 자가 되었으나 너희가 억지로 시킨 것이니 나는 너희에게 칭찬을 받아야 마땅하도다. 내가 아무것도 아니나 지극히 크다는 사도들보다 조금도 부족하지 아니하리라. 사도의 표가 된 것은 내가 너희 가운데서 모든 참음과 표적과 기사와 능력을 행한 것이라. 내 자신이 너희에게 폐를 끼치지 아니한 일밖에 다른 교회보다 부족하게 한 것이 무엇이 있느냐? 너희는 나의 이 공평하지 못한 것을 용서하라. 보라, 내가 이제 세 번째 너희에게 가기를 준비하였으나 너희에게 폐를 끼치지 아니하리라. 내가 구하는 것은 너희의 재물이 아니요 오직 너희니라. 어린아이가 부모를 위하여 재물을 저축하는 것이 아니요 부모가 어린아이를 위하여 하느니라. 내가 너희 영혼을 위하여 크게 기뻐함으로 재물을 사용하고 또 내 자신까지도 내어주리니 너희를 더욱 사랑할수록 나는 사랑을 덜 받겠느냐. 하여간 어떤 이의 말이 내가 너희에게 짐을 지우지는 아니하였을지라도 교활한 자가 되어 너희를 속임수로 취하였다 하니 내가 너희에게 보낸 자 중에 누구로 너희의 이득을 취하더냐. 내가 디도를 권하고 함께 한 형제를 보내었으니 디도가 너희의 이득을 취하더냐. 우리가 동일한 성령으로 행하지 아니하더냐. 동일한 보조로 하지 아니하더냐. 너희는 이때까지 우리가 자기 변명을 하는 줄로 생각하는구나. 우리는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 앞에 말하노라. 사랑하는 자들아, 이 모든 것은 너희의 덕을 세우기 위함이니라. 내가 갈 때에 너희를 내가 원하는 것과 같이 보지 못하고 또 내가 너희에게 너희가 원하지 않는 것과 같이 보일까 두려워하며 또 다툼과 시기와 분냄과 당짓는 것과 비방과 수군거림과 거만함과 혼란이 있을까 두려워하고 또 내가 다시 갈 때 내 하나님이 나를 너희 앞에서 낮추실까 두려워하고 또 내가 전에 죄를 지은 여러 사람의 그 행한 바 더러움과 음란함과 호색함을 회개하지 아니함 때문에 슬퍼할까 두려워하노라.
고린도 후서에서 사도 바울은 사도성을 변론을 하였습니다. 일부 고린도 교인들 중에는 거짓 교사들의 현혹에 넘어가서 사도 바울을 반대하였습니다. 사도성을 부정하였습니다. 바울은 자신이 사도임을 적극적으로 해명을 하였습니다.
사도 바울이 일부 고린도 교인들로부터 사도성을 부정받아도 그의 사역에는 커다란 지장이 없습니다. 우리 예수님께서 사도 바울을 인정하여 주시기 때문이지요. 예수님께서 바울을 사도로 부르셨습니다. 이방인의 사도로 세우셨습니다. 이방인 가운데 복음을 전할 때 예수님께서는 기적과 표적으로 사도 바울의 사도성을 입증시켜 주셨습니다. 예수님께서 바울의 사도성을 인정하여 주시는 것이죠. 또한 다른 초대교인들도 바울의 사도성을 인정하고 있습니다. 일부 고린도 교회 성도님들이 바울을 반대한다 할지라도 한 지역적인 뿐인 것입니다. 작은 일인 것이지요. 그러나 사도 바울은 적극적으로 고린도 교인들에게 자신의 사도성을 변론을 하였습니다. 그 이유가 무엇입니까? 오늘 본문에서는 고린도 교회 성도님들의 덕을 세우기 위한 것이다 라고 밝히고 있습니다. 고린도 교회 성도인들의 신앙을 위해서 적극적으로 사도성을 해명한 것입니다. 십구 절 말씀에 보면은 너희는 이때까지 우리가 자기 변명을 하는 줄로 생각하는구나. 우리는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 앞에 말하노라. 사랑하는 자들아, 이 모든 것은 너희 덕을 세우기 위함이니라 라고 하였습니다. 사도성을 변론하는 이유는 고린도 교회의 어, 성도님들에게 덕을 세우기 위한 것이다 라고 밝히고 있는 것입니다. 어, 사도성이 부정이 된다면 그동안 바울을 통해서 전해졌던 예수님에 대해서 고린도 교인들이 그 믿음 생활에 장애가 되는 것이죠. 또한 사도 바울이 예수님의 말씀이라고 하시면서 권면하였던 구체적인 삶의 실천 그런 말씀이 고린도 교인들이 순종하기에 장애가 되는 것입니다. 바울은 사도성을 적극적으로 변호함으로써 고린도 교인들이 예수님 믿는 것에 대해서 올바로 믿고 또 올바로 말씀에 순종하기 위한 이런 바울의 변호하는 이런 모습인 것이죠. 바울은 고린도 교인들을 향하여서 세 번째 방문을 할 것이다 라고 밝혔습니다. 세 번째 방문할 때 바울에게는 두려움의 마음이 있었습니다. 두려움의 마음을 구체적으로 밝히고 있습니다. 이십 절, 이십일 절 말씀에 보면은 내가 갈 때에 너희를 내가 원하는 것과 같이 보지 못하고 또 내가 너에게 너희가 원하지 않는 것과 같이 보일까 두려워하며 또 다툼과 시기와 분냄과 당짓는 것과 비방과 수군거림과 거만함과 혼란이 있을까 두려워하고 또 내가 갈 때에 내 하나님이 나를 너희 앞에서 낮추실까 두려워하고 또 내가 전에 죄를 지은 여러 사람의 그 행한 바 더러움과 음란함과 호색함을 회개하지 아니함 때문에 슬퍼할까 두려워하노라 라고 했습니다. 바울은 세 번째 방문할 때 두려운 마음을 가졌습니다. 두려웠던 그 이유는요, 고린도 교인들이 네 개의 분파로 나누어져서 아직도 싸우고 있지 않을까 두려웠던 것입니다. 고린도 교회 안에서 음란죄를 짓고 있는 사람이 회개하지 않고 아직도 음란죄를 짓고 있, 있지 않을까 두려웠던 것이지요. 바울이 마음이 그렇습니다. 고린도 교회 성도님들이 올바로 신앙생활하기를 원했던 것입니다. 그렇지 않을 때 바울의 마음은 두려움의 마음을 가지게 되는 것이죠. 안타까운 마음을 가지게 되는 것입니다. 어, 이런 것이 바로 하나님으로부터 온 마음인 것입니다. 우리 하나님의 마음이 바로 그와 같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저와 여러분들을 볼 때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삶을 원하십니다. 사랑하는 부부관계, 사랑하는 부모와 자녀의 관계, 사랑하는 성도의 관계, 사랑하는 이웃과의 관계를 가지기를 우리 하나님께서 원하세요. 이러한 말씀에 순종하지 않는 모습을 우리 하나님은 보기를 원치 않으십니다.
하나님께서는 저와 여러분들을 죄에서 떠나 올바른 신앙생활로 이끌기를 원하십니다. 이러한 일에 열심을 가지셨습니다. 그래서 자신이 사랑하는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기까지 열심을 가지셨습니다. 예수님으로 하여금 십자가에서 고난받도록 하셨습니다. 저와 여러분들이 대신 받아야 될 죄의 심판을 예수님으로 받게 하였습니다. 예수님을 믿는 자는 죄사함과 구원함을 주셨습니다. 그리고 죄에서 돌이키는 이런 회개의 삶을 살도록 길을 열어 주신 것이죠. 우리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들이 말씀에 순종하여 사랑의 삶을 살기를 원하시는 분이 바로 우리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을 인정하십니까? 하나님을 왕으로 모시고 계십니까? 그렇다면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여서 사랑하는 가족관계, 사랑하는 교우관계, 사랑하는 이웃과의 삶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마음을 기쁘게 해드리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이런 삶인 것입니다. 하나님의 마음을 알아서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 순종하여 사랑의 삶이 풍성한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을 사도 바울을 통하여서 보게 해주시고 알게 해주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을 왕으로 모시고 우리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사랑의 삶이 풍성히 있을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사랑이 있는 부부관계, 사랑이 있는 부모와 자녀의 관계, 사랑이 있는 가족관계, 사랑이 있는 참 좋은 교회 성도님들과의 관계, 사랑이 있는 이웃관계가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네, 오늘은 토요일입니다. 내일 주일 예배를 위해서 중보 기도하여 주시기를 바랍니다. 좋은 하루 되시기를 바랍니다.